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PC에서 사용 중인 기본 웹브라우저를 오페라 웹브라우저로 변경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PC에 윈도우즈 설정창을 오픈한 후 웹브라우저의 기본 웹을 오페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로 윈도우즈 키와 I키를 눌러서 윈도우즈 설정창을 오픈합니다. 메뉴 항목 중에 웹 항목을 클릭합니다. 왼쪽 메뉴에서 기본 웹 클릭합니다. 기본 웹 설정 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각 항목별로 기본적으로 실행할 프로그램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웹브라우저 항목에 설정되어 있는 브라우저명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브라우저 프로그램 목록 중에서 원하는 웹브라우저를 선택해서 변경해 주겠습니다. 저는 오페라 인터넷 브라우저를 선택해서 오페라 웹브라우저로 변경하겠습니다. 전환하기 클릭합니다. 오페라 브라우저가 기본 웹브라우저로 설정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오페라 웹브라우저가 실행됩니다. 오늘은 웹브라우저의 기본 웹을 변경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